안녕하십니까. 오늘 살펴볼 코인 디카르고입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좀 뭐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습니까? 이 세력이 지금 이 금리 인상이나 뭐 에스이씨 규제 같은 다양한 악재를 빌미 삼아서 이 비트의 조정을 유발을 하고 있지만은 오히려 이 큰 손들은 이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 담고 있고 결국 이 삼천이백만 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닥에서 기고 있는 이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확실하게 잡는다면은 연초 코인 불장에 버금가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이 삼천이백만 원 이십사 점 구 케이를 찍고 나서부터 미친 듯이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죠. 자, 이 상단이 사천만 원대까지 단 일주일 만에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 지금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가 움직이다 보니까 그동안 죽어 있었던 이 알트코인들 당연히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알트코인들을 이 반등 구간이라고 해서 막 아무 데서나 막 들이대면 되겠습니까? 세력이 일 차적으로 이 비트를 끌어올렸지만은 그만큼 이 구간에서 빠르게 따라붙은 개미들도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보셨듯이 비트가 전고점대인 이 사천만 원대 돌파를 다시 한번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력은 이 시점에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다시 한번 이 비트를 강하게 흔들어대면서 이 개인 매물을 털어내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다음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공략을 할 수 있는 이 알트코인들의 맥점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지금보다 더 크게 갈 수 있는 이 알트코인들의 정확한 맥점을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하신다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연초 불장에 버금가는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또 한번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항상 또 강조드렸던 게 또 뭡니까? 이런 코인이나 주식을 매매할 때 이 차트로만 대응을 하면 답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돌아가는 상황, 즉 대외적인 이슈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이걸 차트 파동만 보고 대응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 처음에는 몇 번 맞추다가 십중팔구는 결국 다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최근 영상에서 이 코인의 상승을 막고 있는 악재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떤 거였습니까? 첫 번째, 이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규제였죠. 자, 그런데 제가 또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까? 이 에스이씨의 암호화폐 규제, 여러분들이 이거 악재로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단순한 노이즈성 이슈로 끝날 문제다라고 제가 지난 삼 주 동안 계속해서 강조를 드려왔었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 에스이씨가 미등록 증권으로 규정을 한 이 열아홉 개 알트코인들, 이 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된다 만다 이런 얘기에 여러분들이 휩쓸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도 말씀을 드려왔었죠.
자, 그리고 그 근거로 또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렸었습니까? 지난 이 이천이십 년 이 에스이씨가 리플에 걸었었던 소송만 본다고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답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소송이 뭐 삼 년 가까이 지금 이어지고 있지만은 이 리플은 오히려 엄청나게 몸집을 불렸고 지금도 잘만 거래가 되고 있죠. 그런데 당장 이 열아홉 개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이 에스이씨가 제재를 가한다고 해서 얘들이 뭐 하루아침에 사라지겠습니까? 아니, 이거 뭐 그냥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답이 나오는 문제를 가지고 이거 곧 상폐될 거야 라고 하면서 불안해서 다 던지셨던 분들 괜히 바닥에서 지금 물량만 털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알트코인이 상폐가 될까봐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근거로 들어드렸었던 내용이 하나 더 있었죠. 바로 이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했던 이 힌먼의 연설, 이것도 굉장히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자, 힌먼이 이 에스이씨 내에서 가지고 있던 영향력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당연히 이런 발언 자체가 이 에스이씨 내에서도 이 교환이 되고 있던 그런 의견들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국 이 에스이씨와 바이낸스가 합의를 봤죠. 자, 이전 영상에서 진짜 수십 차례 강조를 드렸었지만은 이 에스이씨가 바이낸스를 제소한 진짜 이유는 뭐냐? 이 지구상에서 이 코인을 아예 없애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미국이 이 코인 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이 중국계 거래소를 공격을 하는 그런 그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세력들도 당연히 이런 큰 그림을 알고 있는 만큼 이런 악재를 빌미로 오히려 투매를 유도를 하고 지들은 이 바닥에서 물량을 대거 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조정장 여러분들이 이 투매에 휩쓸리면 안 된다고 제가 진짜 수차례 말씀을 드려왔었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악재가 거의 다 해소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앞으로 이 코인 시장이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이슈는 또 뭐가 있냐? 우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이 블랙록이 지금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운용자산만 하더라도 일경이 넘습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 참고로 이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즉 지디피가 현재 약 천구백조 정도입니다. 자, 쉽게 말해서 전 세계에서 지금 십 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지디피 대비해서도 약 네 배 이상 많은 자산을 지금 이 블랙록이 굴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블랙록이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한다는 거, 이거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 암호화폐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 승인 가능성은 얼마나 되냐? 일단 그동안 블랙록이 이 에스이씨에 신청을 했었던 이티에프가 지금까지 총 오백칠십육 건인데 이 중에서 이 한 건을 제외하고서는 모두 다 승인이 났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번에도 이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는 게 왜 호재성 이슈냐? 이 현물에 기반을 두고 움직이기 때문에 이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을 대량으로 꾸준히 매수하는 이 패시브 자금이 유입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또 다른 호재성 이슈 또 뭐가 있습니까? 최근 이 찰스 슈왑과 피델리티 등의 이 여섯 개의 월가 금융회사들이 이 가상화폐 거래소 이 이디엑스를 공동으로 설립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이디엑스 거래소에서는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라이트코인 그리고 뭐 비트코인 캐시까지 총 네 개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지만은 중요한 건 뭐냐? 이 미국 월가의 금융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지금 뛰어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 소식은 또 뭐가 있습니까? 이 파월 의장 연설에서 지금 이 가상화폐가 화폐로서의 지위를 가진 것처럼 보인다라고 언급을 했었죠. 자, 이 미 연준 의장 이 파월의 발언은 토시 하나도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단순한 이 단어 하나하나가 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지금 연준도 알기 때문에 굉장한 장고 끝에 나오는 발언이다라는 것이고, 이 말은 결국 그동안 이 달러 패권만을 강조해왔던 미국의 스탠스가 이 암호화폐로 일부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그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가고 있고 오히려 앞으로 나올 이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만 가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이 그동안 세력이 악재를 빌미로 이 코인의 기간 조정을 유도를 하면서 이 개인들의 매물을 털어먹었다라는 것이고, 이미 이 비트가 상방으로 쏘기 위한 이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비트가 이 전고점대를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이 알트코인들의 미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비트코인이 곧바로 이 상단의 매물을 먹어치우면서 이렇게 위로 곧바로 쏘면 좋겠지만은 이 전고점대 돌파를 앞두고 있는 만큼 마지막 개미 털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비트가 롤링을 이런 식으로 보여줄 때 오히려 이 알트코인에 대한 확실한 맥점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이 안에 좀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이 현재 세력의 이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삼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이구 사사이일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팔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뭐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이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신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자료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때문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초부터 코인장이 잘 나가다가 좀 주춤하다 보니까 또다시 뭐 물려있는 코인들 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그때 팔걸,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자, 최근에 뭐 유튜브라던가 뭐 텔레그램이라던가 정말 손쉽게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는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정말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요즘에는 너무 정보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뭐 백 배 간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당장 팔으라고 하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오죠. 자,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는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확신이라는 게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 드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인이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이렇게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 많으시죠. 반대로 이건 뭐 갈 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만 이런 건 또 막 크게 오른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누가 뒤에서 내가 매매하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내가 사는 코인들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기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뭔가요?
리플, 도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이 중 무조건 한 가지는 지금 들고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코인들 단 한 번도 안 좋다는 사람은 없었죠. 무슨 유튜브니 뭐니 보면 다 좋다는 이야기만 합니다. 무조건 뭐 존버타라는 얘기밖에 안 하죠. 자, 그런데 뭐 고점에서 보면은 반토막은 예사고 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그러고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나버렸습니다. 벌써 뭐 이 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 정말로 참 답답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이 리플이나 도지, 이더, 비트 같은 이런 코인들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러한 코인들을 살 때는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겠죠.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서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 팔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코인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코인의 가치, 상장 뭐 다 좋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돈 벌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코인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만 돈도 벌리고 이 코인 투자하는데 재미가 붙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지금 주식 투자한 지는 한 십오 년이 넘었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이천십팔 년 이때부터 좀 시작을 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확실한 공통점이 좀 있더라고요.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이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 이 주식이건 코인이든 간에 이렇게 뭐 선택과 집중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자, 제가 한창 코인 자산 운용을 할 때 이 상담을 받으면 막 스무 개, 삼십 개씩 코인 조금씩 나눠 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뭐 수두룩 했습니다. 그런데 수익률 보면 막 처참하죠. 코인마다 뭐 반토막 수두룩하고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렇게 뭐 답도 없는 애들 전부 다 계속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저 찾아오셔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막 물으시던데 그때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미 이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나 이런 코인들, 이런 것들은 지금이라도 그냥 정리하는 게 맞는 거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막 코인 이십 개, 삼십 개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 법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 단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이 메타가 순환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밈 코인이 날아갈 때에는 밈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이 메타버스 코인이 갈 때에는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그냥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코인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앞으로 이 코인 메타 계속해서 순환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메타를 공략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 있다 이겁니다. 실제 지금 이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 전부 이런 방식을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산 투자, 메이저 코인 말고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안 해줍니다. 뭐 새 날아가는 소리만 하고 있죠.
앞으로 뭐 생태계가 어떻다, 이만큼 클 거다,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다 좋다 이건데, 그래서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 튀어. 이런 것들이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이 대장 코인 요거 하나만 딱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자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을 좀 이런 식으로 잡아드렸었죠. 자, 이 리퍼리움 같은 경우 수익률 삼천삼백 퍼센트 먹여드렸었고, 이 에이다 코인 보시면은 뭐 이천이십일 년에 진짜 미쳤었죠. 이분 말고도 이 코인 하나만으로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뿐입니까? 이 바나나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 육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내드렸었습니다. 저랑 같이 하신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이런 수익 자료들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 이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 코인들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또 코인만 막 쌓으실 건 아니시잖아요. 자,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저랑 합을 맞춰간다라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은 그때부터는 이 기존에 물려있던 코인들 이거 다 정리하시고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따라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하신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은 직장 생활 좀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막 코인이 움직일 때 좀 따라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오전 아홉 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딱 하나 선별해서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이 당시 삼월 초순경에 이 삼천구백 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렸었던 이 마스크 네트워크 어떻습니까? 단 칠 일 동안 약 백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 버렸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단톡방에서 여덟 시 이십육 분경에 매수가, 손절가, 비중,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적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린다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시다고 하시더라도 뭐 매수 못할 수가 없겠죠. 그냥 장전에 이 거래소에 들어가셔서 이 마스크 네트워크 딱 걸어놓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뿐입니까? 이월 중순경에 이 단기주로 추천을 드렸었던 이 스택스 어떻습니까? 두 달 동안 약 삼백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펌핑이 나와 버렸죠. 역시나 이 단톡방에서 여덟 시 십오 분경에 매수가와 손절가, 비중, 모멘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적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금 뭐 일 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말은 뭐냐? 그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만 잘 쫓아다닌다면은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눌려있는 코인 막 아무거나 잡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우리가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떴을 때 쫓아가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이렇게 초반에 좀 선점을 하셔야지만 남들보다 뭐 다섯 배, 열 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장전에 잠깐 뭐 문자나 카톡 받고 매수하시는 거, 이런 거 어렵지 않죠. 지금 시장에 퍼져 있는 이 수많은 정보 속에서 이 코인을 압축해 드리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다 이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단돈 오십만 원, 그리고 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은 여러분 자신감이라는 게 좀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를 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 이걸 좀 조금씩 늘려 가시면 된다는 거겠죠. 자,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신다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그리고 뭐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복리의 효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매일매일 단타로 이 코인당 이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카톡방 그리고 문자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이구 사사이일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이 단톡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급등 코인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팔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이 단톡방 안에서 저랑 좀 이런저런 대화도 하실 수가 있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도 보시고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 좀 한계가 있죠. 아무래도 이 단톡방에서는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편안하게 대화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숫자 팔팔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이 문자로만 꾸준히 당일 급등 코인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대로만 끝내면 좀 아쉽죠. 우선 우리 구독자님들께 좋은 기회는 다 드렸고, 이번 달 한정으로 이 구독자 이벤트 선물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에이아이를 접목시킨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만들 때 backtest만 약 삼 개월 넘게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아무래도 이 차트 기반으로 기계적인 매매를 하기 때문에 한 번 진입 시 수익률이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손실률이 이런 식으로 극히 적다는 것이고, 수익은 정말 꾸준하고 안전하게 난다라는 것입니다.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대까지 나버렸죠.
자, 쉽게 말해서 직접 매매하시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다 하신 분들, 대신에 하루 뭐 점심값 이상은 꾸준히 벌어가고 싶다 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다 라는 거겠죠. 자, 이거 정말로 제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 검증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이이 이구삼육 번으로 숫자 팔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가 만들어 드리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여러분들, 저는 채널만 잘 크면 정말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신 분들 모두 구독, 좋아요 꼭 좀 해주셔서 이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은 저도 여러분들 모두 경제적 자유 누리실 수 있도록 열심히 이 경주마 발굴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